예, 미래통합당 김용태 의원입니다. 아, 지금 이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는 어, 서울 구로구 소재 한 빌딩에 있는 콜센터 집단 감염 관련해서 정부와 서울시의 무책임하고 무원칙한 처사를 규탄하고 바로잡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부 당국과 서울시는 어제 그제 삼월 구일 구로구 소재 십일 층에, 아, 빌딩의 십일 층에 있는 콜센터에서 확진 환자가 밝혀지자 십일 층에 근무하는 콜센터 직원 전 직원에 대해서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검사 방식이 정말로 무책임하고 우리 국민 전체, 서울시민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콜센터의 근무 양태는 그 집단 감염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이 집단 감염이 매우 심각하게 진행될 수 있어서 어, 대구에서 경험했던 신천지 예배보다 더 심각할 수 있다는 이 위험성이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월 십일 십일 층 콜센터 직원에 대한 검사는 자가격리 후 개별 검사가 아니라 각자 통보해서 자유롭게 이동해서 개별적으로 검사 받으라는 방식이었습니다. 따라서 어제 십일 층에 근무했던 콜센터 직원 전원이 자가 교통 이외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서울은 물론 경기도 일원에서 이 개별적으로 이동해서 구로구까지 와서 검사에 응했습니다. 그 응할 때 이 빌딩 다른 층에 근무하거나 거주하는 사람은 물론 인근 주민들까지 이 십일 층 근무, 이 십일 층 콜센터 직원들과 함께, 어, 검사에 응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 십일 층에서만 육십여 명 이상의 직원들 확진자가 나왔고 이들, 이들에게 감염된 나머지 확진자 포함해서 현재 구십오 명의 확진자가 나온 상태입니다. 자, 이랬으면 어제 검사를 받기 위해 십일 층에 있던 금, 어, 콜센터 직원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그 움직였을 텐데 거기에서 어떠한 이 차, 삼 차 감염이 벌어졌는지 모릅니다.
당국이 정말 정신이 있었다면 구일날 저녁 때 이 콜센터 직원 중에 확진자가 나와서 이 십일 층 콜센터 직원들에 대한 전수 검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으면 당연히 그 즉시 콜센터 직원 전원에 대해서 자가격리를 명령한 후 개별 검사를 했어야 마땅합니다. 그 연후에 그 십일 층 이외 다른 층에 근무하는 근무자 또는 거주자에 대해서도 자가격리 후 검사에 들어갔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그런 조치를 전혀 취하지 않은 채 어제 십일 층 콜센터 직원뿐만 아니라 이 해당 빌딩의 다른 층 근무자나 거주자, 심지어는 인근 주민들까지 뒤섞여서 검사를 받도록 만드는 그야말로 무책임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 십일 층 이 콜센터 직원과 그 가족들 포함해서 구십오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이것을 본 당국 서울시는 이제서야 그 십일 층 콜센터 이외에 구, 팔, 칠 층에 있는 콜센터 직원 오백 명에 대해서 자가격리 명령을 내린 후 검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도 유분수지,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 만에 하나 이 콜센터 직원들의 삼월 십일 검사, 이 검, 정, 어, 검사의, 검사를 진행한 정부의 무원칙하고 무책임한 처사 때문에 이 차, 삼 차 감염이 벌어진다면 정부 당국과 서울시는 그 책임을 면하지 못할 것임을 분명하게 경고하는 바입니다. 향후 이 서울과 이 수도권에서 집단 감염에 의한 이 차, 삼 차 감염 사태를 막기 위해서는 정부 당국은 이제 동선 추적이나 어, 어, 동, 어, 그 감염자에 대한 동선 추적에 어, 집중할 일이 아니라 이 서울시 전체, 나아가서 경기도 일원에 대한 비상한 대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박원순 시장이 늘 강조했듯이 이 늑장 대응보다 선제 조치, 과잉 대응이 더 필요하다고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박원순 시장은 지금이라도 이 동선 추적 같은 이런 사후 조치가 아니라 오히려 이 서울시 전체에 대한 이 선제 조치, 과잉 조치를 통해서 후회를 남기지 않기를 진심으로 권합니다. 이상입니다.